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비덴트입니다. 비덴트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비덴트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거래량이 좀 많이 감소를 했어요. 그러면서 많이 밀렸다. 그다음에 누적 수급 이제 기관 쪽에서 갖고 있으면서 기관이 매도를 했는데 그거를 개인 쪽에서 오늘 좀 많이 받았다라는 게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니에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수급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 이제 5일선을 완전히 이탈하는 음봉이 떴기 때문에 이 21선까지 그냥 이격도 좁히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음봉 상태를 보면 요거 이제 12월 24일 날 한참 더 올라갔죠. 읽어드린 거에 대해서 날짜 좀 쓰고요. 예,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여기 저점을 이제 이탈을 했어요. 그러면 이게 요렇게 보면 이제 헤드앤숄더 식으로 이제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대칭으로도 빠질 수 있다라고 일단 먼저 가정을 하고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많이 밀리게 된다면. 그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그냥, 분봉상으로 그냥 기본 N자형을 잡으면 여기 일단 갭으로 떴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요렇게 내려왔으니까 요 정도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27,500원대까지. 그리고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여기 돌파한 고점이 이쪽에 있으니까 요 구간이 이제 지지라인이 좀 강하겠죠. 이렇게 그러니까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25,850원, 그 다음에 24,000원 정도까지도 밀릴 수 있다. 요 정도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, 현재 이제 저항대 라인이 요 구간이 이제 이탈된, 바로 앞에 이탈된 전저점이 갭이 있는 모양이고, 그다음에 요쪽 구간, 그러니까 최소한 얘는 31,750원, 만약에 rebounding이 나온다면 여기 저항, 그 다음에 33,650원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를 한다면 여기서 세 군데에서 분할 매수해서 여기 전저점 이탈하면 일단 손절 쳤다가 다시 한번 매매 관점으로 볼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33,650원을 이렇게 넘어간다면 눌렸다가 다시 넘어갈 때 잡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밀리게 된다면 31,750원에서 다시 양봉 뜰 때 손절을 잡고 갈 것 같아요. 일단 이 갭 구간은 저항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넘어갔다 눌렸다 다시 넘어갈 때 잡는 게 좋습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비덴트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